오늘 할 게임은 포탈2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포탈2입니다. 포탈2 싱글입니다. 와! 는지 게임! 싱글 플레이! 게임 블로그기! 마지막으로 저장한 데가 어디지? 어. 어, 근데 큰일 났어요. 키 까먹음. 어어 어. 어, 어. 선행 학습이요? 그런 거 없어. 보자. 나나키 까먹었어. 어떻게? 뭐지? 잠깐만요. 키 조금만 연습해 볼게요. 아, 됐다, 됐다 아, 맞다, 맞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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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야, 야, 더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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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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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야, 다 뭐야? 이거 어떻게 깨? 이건 알았어. 이건 알았는데, 그 다음엔 저 어떡하죠? 나, 나, 이 다음에 어떻게 싸? 아이, 아이, 이거 어떻게 해? 어... 어... 이러, 이렇게 해야 하나? 어떻게 해? 나나 나 어떻게 해? 아, 아닌데? 이 야, 놓고 올게. 아! 아, 아, 아. 아. 이게 능지 게임 맞아요? 피지컬 게임인 것 같은데? 아, 아 이거 카테고리 바꿔야지. 잠깐만요. 이거 어, 어떻게 해? 어떻게 어떻게 하지? 포탈 건을 써보라고요? 에이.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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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어. 얘들아. 여기 많은 사과 박스가 있단다. 여기 안에는 5만 원짜리가 많이 많이 들어 있어요. 너희들이 이거를 만지면은 아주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근데, 그 전에 나좀 지나가게 해주면 안 되니? 얍! 나 찾고 있다! 나 찾고 있어! 날 찾지 마! 포탈로 총알을 저 로봇한테 돌려주면 된다고요? 엥? 얍! 헬로우! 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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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고 뭐라고? 못 돌려주는데? 얍! 아.. 안.. 안.. 안될것 같은데? 이.. 어.. 아! 아. 나 제대로 넣은 거 아닌가? 그지? 됐어 됐어 됐어. 아! 아, 뭐. 뭐야? 아니! 피지컬 조만 게임이네 이거 아주.

기분이 안 좋아졌어. 음, <laughs> 난 뇌가 없나봐. 잤어? 나 여기 있어. 야야. 넌 납치하겠어 야자자어자 yeah. uh -oh. 자, 어, 자. 내가 납치했어요 여기 계세요. 나 먼저 갈게요. 바이. 오, 성공했습니다. 나 잘해. 헤코스야 방금 봤어? 미쳤다. 간지 나는데도? 아니야 아니야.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여? 그래 문을 열어. 에헴 트수즈 납치해달라고요? 여시나 처먹어라 방자 바꿔야겠다 <laughs> 수, 수능 기념 능직해 플레이 중내 나이 31수동 친지 12년이 되었지만 오늘은 한마음이세요. 테스트를 한다 다 라도스 시끄러워. 어쩌란 거야? 시끄러워. 뭐요? 땡? 땡? 나 어디 가야 되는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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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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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주? 네. 아. 네? 아 미쳤다. 느껴지? 능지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아나 너무 잘하는데. 투수들이 내가 빡대가리길 바라겠지만은 내가 또 머리가 좋거든 감출 수가 없어 이걸로 나 하마루 지나치게 포탈을 잘해서 투수들 마음에 설레게 하는 중아 감출 수 없어 내가 감출 수 없는 것아 어제는 고스도으로 머리 좋은 거인증했는데 내가 또인증인네 아, 진짜. Well, what does a n e c k b e a r d old engineer know about h i n probably... oh, 아, oh, 아, 야, 이새야 야, 아, 이새야야 아, 야 아, 야 아, 야야 아. 눈알 뽑아버려 뭐 뽑아서 사탕으로 right 저글링 해버려 아 o 다 t care. I d o n 이 c 게 r e I d 레비 t 레 a r 레비 don't care. 도 don't c a r 도 I don't care. I d o Who are Where are you? a 야 e Aye, Aye, a y 세 a 아 e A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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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짠! 내가 여기 있다. 얘들아, 미치겠지. 아주 죽여버리고 싶어가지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어디가? 엄마야, 뭐고? 이거 저 상자를 주워야 되는군요. 아. 어떻게 죽지? 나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어떻게, 어떻게 올라가요? No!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어... 어, 대가리 조금 굴려 볼게요. 어... 날아가야 돼. 어... 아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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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야뭘 봐, 이 새끼야. 기분 나빠, 도 이게 어떻게 올라가지? 저 위로 올라가서 계단으로 으쌰으쌰 이렇게 가야 되나? 에, 그런 것 같네요. 어, 근데, 나, 어떻게, 떨어져? 아! 아, 잠깐만, 있어봐. 빠지 아, 더 높게 어야되네 빠세! 봤지? 아, 미쳤네. 하마로 능지 돌았네, 그냥. 천재 그 자체네. 하잉. i d o n t t h i n k s o 나는 천재다! 나는 천재다…! 나는 똑똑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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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아 봉세주? 봉쇄주? 봉쇄주? 봤지? <웃음> <웃음> 봤죠? 아나 s e j u Pati? I'm going to a subject in the o r 알아? i n <laughs> 아개똑똑한데 그냥? 미쳤는데? 너무 잘하는데? 이게 뭐가 눈지야 못하는 사람이 빠가고만은 얘는 왜 갇혀있어? 지나갈게 어... 봅시다 잘하죠? 에, 미쳤죠? 그냥 똑똑하죠? 어쩌겠어? 내가 그냥 똑똑한 거를. 이, 감추고 싶어도 감춰지지가 않아요, 이거는. 이건 뭐라고 해야 될까? 음, 타고 나는 겁니다. 에. 반박시포알 못? 어허! 어허! 거허안허되허반허했허거허어데 이거. 왜 안, 안 되지? 반사했던 것 같은데, 아, 이거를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은 다음에 이거를 내가 내가 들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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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이거 어떻게 못 하지? 에이, 네. 이해할 수가 없네요. 나도 못하고 싶지. 근데 못해 지지가 않는 걸. She was d z z z 이건 뭐니? 네. 잠깐만, 저기를 내가 올라가서 가지고 와야죠. 모짜란 겨. 모짜란 겨. 아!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건가? 다 이것좀 와볼래? 이것좀 와볼래? 에... 이런 느낌인거 같은데? 그래 알겠어 여기 있으면은 어? 근데 저기 위에 어떻게 올라가나? 잉? 잉? 엥? 에? 에? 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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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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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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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일단 막아 봐 봐. 아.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가지고 올라가. 어? 아? 여기가 아닌가 벼? 놓쳤어, 어떻게 안 다요? 소리, 손이 안 다요? 저 어떻게 해요? 아, 안다이는데 네네, 저기 안 올라가지는데 죽어야겠다. 안 죽어져, 아니다 떨어졌네. 나이스 아니, 아니, 안 죽었어. 일단 이게 있어야 돼요. 이게 가로막고 있어야지 돼. 가로막고 있어야지 얘가 내려온단 말이야. 어, 저걸 치우면은 올라간단 말이야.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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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이거를 가지고, 이다가둬 좀더 뒤인가? 이다 토그러한 다음에 이거를 딴데서 빠샤! I bet you think I forgot about your s <laughs> i didn't <laughs> right <laughs> After all these years <웃음> <웃음> I'm getting choked up j u s 세상 똑똑하주. 아 냄새를 맡아봐요. 음 똑똑이 스멜. 아 어, 머리 짱 좋죠. 엥? 선물을 준비했대. 서프라이즈. 어머야 어머야. In three, two, two one. 와와 <laughs> <laughs> 서프라이즈. If it makes you feel any better, they abandon oh, no, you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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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아, 아, 어... 보자. 여기 는안 돼. 음... 뭐가 필요 하지. 여기도 놀러가 볼게요. 아, 이거다. 아... 어... 아... 그래서 뭐 어떡하란 거야? 잉? 이건 알겠다. 투하. 우와. 너희 되게 재밌어 보이는구나. 어... 저거를 땡겨서 어디다 쓰는 것 같은데? 에. 에이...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성질만 더럽게 들어가지고. 너이 새끼 친구 없지 너딱 봐도. 너이 새끼 혹시 투수야? 어? 오케이. 이렇게 하고. d i 에, 오케이, 나이스. 이렇게 하고 이거 아닌가? 아니네 쟤를 어떻게 죽이지? 아니다 아니다 어 아? 아? 아 들로좀 가봐야 되겠어. 아! 썬즈볼이 개더럽네 저거. 양아치 새끼신가? 아! 아! 미안해 미안해. 농담이야 농담. 아 진짜. 미안해. 하. 너저로좀 시선을 좀 돌려 돌려보는 건 어때? 시선은 자꾸 돌려보자. 아아 어. 아! 아 아이 아! 아, 개새 저거 성질보를 더러운 거 보소. 좋아요, 무기님. 안녕, 안녕. 아, 아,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내가 잘못했다고. 승진 좀 내지 마라, 아니, 진짜. 보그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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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아, 라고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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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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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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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아니! 좋은데 쓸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나잉? 처리했어. 어 이걸 어떻게 다 켜지 이제? 음. 음. 어째 다 켜노? 아아 아 얘를 이렇게 주워서 오고? 아. 얘를 불러봐, 일단 이렇게 써봐, 아, 아. 그 다음에 얘를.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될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어... 뭘까? 어떻게야 다량으로 열수 있을까? 어...